지금은 우울증이 의학적 관점에 머물고 있지만 좀 더 사회적 차원에서 다뤄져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울의 원인 대부분이 사회에서 파생된다는 것도 그렇지만 별개로 우울의 결과도 사회적으로 큰 영향을 끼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를테면 생산성, 우울감이 심한 분들에겐 아무 지원이 없이 노동을 하는 것이 다른 중증 신체장애 당사자들만큼이나 버거운 일일 텐데, 이렇게 우울증, 정신장애 사회적 측면에서의 접근에 대해서 우리 서밤님은 어떻게 생각을 해보셨는지 여쭤보고 싶어요.
저도 SNS 하면서 제일 안타까웠던 사례들이 이런 거예요. 이분이 되게 우울해요. 치료를 받아야 돼. 돈이 없어요. 아르바이트를 해. 근데 우울하면 아르바이트를 하기 어렵잖아요.
네.
계속 잘리는 거예요.
네.
근데 누구도 이 사람을 지원해주는 게 없는 거예요. 사실 뭐 저도 마찬가지죠. 저도 우울하다고 해서 뭐 일을 쉬거나 그런 배려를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거든요. 저 오늘 여기 섭외할 때도 누구도 제 기분이 오늘 어떤지 물어보지 않았잖아요.
음,
당연히 노동을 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온 거죠.
음,
근데 우리나라는 노동에 있어서 배려를 이야기하기 전에 기본적인 치료에 있어서 시스템도 갖춰지지 않았다고 생각을 해요. 지역사회에 있는 정신장애인들이 가장 쉽게 이용할 수 있는 게 정신건강복지센터인데 엄청나게 열악해요. 여기 마포구잖아요.
음,
마포구 정신건강복지센터에 11명이 일하고 있어요. 11명이면 꽤 많이 일하는 편이에요. 근데 마포구 인구가 37만 명이거든요. 37만 명을 11명이 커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보통 우리나라에서 의사가 1000명당 1명이라 그래요. 서울에서. 그것도 되게 부족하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마포구는 3만 3천 명당 1명인 거예요.
음. 그렇네요.
말이 안 돼요. 근데 지금 여기에서 근무하시는 분들도 계약을 11개월로 끊어서 계약을 해요.
아,
퇴직금 안 주겠다고. 그러니까 3년, 4년을 일하기도 힘드신 거예요. 인건비를 엄청 적게 쓰면서 막 자살률 높다, 우리나라 사람들 정신건강 아프다라고 언론에서는 얘기를 하지만 결국 국가에서는 전혀 돈을 안 쓰고 사람들이 살아나기를 바라는 이런 실태인 거죠.
최저 생계 보장에 있어서는 오히려 신체 장애가 조금 더 사회적으로 용인되는 게 많을 수 있겠다. 물론 이 최저 생계 보장이 되게 인간적인 대우를 받고 있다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정신장애인들 같은 경우에는 장애 등록을 정말 꺼려요.
음.
내 가족이 정신장애인으로 등록된다는 거를 견디지 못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지원이 정말 쥐꼬리만한 지원이지만 그것마저 못 받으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거죠.
네, 그쵸. 그러니까 신체장애인들을 바라보는 시선이 동정 정도가 부정적이라면은 정신장애인들에 대해서는 뭐 부정적인 시선 그 자체가 좀 다른 것 같다는 느낌이 확실히 있어요.
음, 음.
옛날부터 정신과 관련된 질환자 하면은 정말 미친 사람들 막 이렇게 막 얘기하니까.
맞아요.
예, 예.
한국 사회의 그러니까 사회성, 역사성 이런 것들이라고 생각해요.
예, 예.
그냥 우리는 그런 사회인 거지.
맞아요.
음,
그쵸.
어디를 탓하기도 뭐할 정도로 전부 그냥 다 이렇게 되어버린?
음,
아르바이트 문제는 참 생각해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음,
우울 때문에 아르바이트를 못하는데 치료를 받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고 정말 악순환의 고리인데 이거를 지원해줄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는 게.
저는 진짜 심각한 부분인 것 같은 게 아르바이트만 예를 들어도 저도 그렇고 형도 그렇고 우리가 중증 장애인이지만 장애 유형에 맞춰서 뭔가 아르바이트는 우린 할 수는 있죠.
네.
예를 들면 형 뭐 콜센터 아르바이트를 할 수 있고 저도 뭐 서류 작업 뭐 이런 것들을 아르바이트를 한다거나 뭐 이렇게 될 수 있는데 정신장애의 경우는 되게 어떤 것도 쉽지 않게 되는 부분들.
네. 네. 그 전에 저희 팟캐스트 녹음할 때 서밤님이 얘기해 주셨던 것 중에 약속을 지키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권력일 수도 있다.
음, 음,
우리가 가진 근 힘이다라는 게 정말 우울감 때문에 알바를 못 나갔는데 저 책임감 없는 사람 이렇게 돼버리니까.
음, 음,
우리는 모두 하나의 잣대로 이 많은 모든 사람들을 다 평가를 내려버리고 있으니까.
네.
음, 음,
자, 그러면 우리 자기 장애에 대해 내면화된 혐오는 없는지도 한번 우리가 얘기를 해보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뭐 단순한 불편을 넘어서 내 장애가 너무 미운 순간이나
제가 이제 시력이 점점 나빠지는 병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혼자 있을 때 지금 뭐 욕하고 싶을 때가 많아지고 있어요. 그게 어떨 때냐면 저는 사람들이랑 있을 때는 뭐 옆에 뭐 홍윤 씨나 다른 비장애인 친구들이랑 있을 때는 내가 시간을 오래 들여서 하지 않아도 될, 뭐 예를 들면 은행 이체를 해야 돼. 그럼 야, 나 이것 좀 이렇게 눌러줄래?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제가 혼자 해야 되면은 시간이 걸리는데 너무 답답해지는 순간들이 요즘 들어서 너무, 너무 많이 생기는 거예요. 제 시력이 나빠지기도 했고 그래서 막 누르면서 처음에는 그냥 참고 막 10분 이렇게 하다가 점점 막 이렇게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막 정말 내면에서 막 쌍욕이 올라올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느낄 때가 요즘에 있거든요. 특별한 게 아니에요. 막 나를 누군가 보고 뭐 혐오해서 이런 순간이 아니라 정말 작은 일상의 계좌이체 하나, 비밀번호를 치는 순간 하나, 그리고 요즘 너무 그렇게 자주 생각이 드는 게 이제 Face ID라는 게 다 생겼잖아요.
음,
나는 지문 인식만 하면 핸드폰을 그냥 주머니에 넣고도 이걸 풀었는데 굳이 얼굴에 계속 대야 되는 거예요. 이게 너무 짜증이 너무 많이 나더라고. 나는 지문 인식으로 그동안 살았는데 얼굴을 계속 대야 되는데 나 이거 볼 것도 아닌데 나 이렇게 대고서 나는 어차피 음성으로 들을 건데 자꾸 이걸 대야 되는데 이게 자꾸 실패하는 거죠.
음,
그러면서 정말 욕하고 싶다. 근데 이걸 누구를 욕하고 싶은 건지, 내가 안 보이는 걸 욕하고 싶은 건지, 아니면은 이 핸드폰을 이렇게 만든 사람들을 욕하고 싶은 건지 잘 모르겠지만 화가 난다라는 생각이 드는 지점이 좀 약간의 혐오 같은 느낌?
비슷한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제가 이 질문을 넣었던 이유는 이를테면 제가 저저번 주에 서밤이 운영하는 상담센터 에브리마인드에 갔을 때 제가 아무도 없는 자리에서 실내가 아무래도 좀 이렇게 잘 정리를 해놓고 이런 거다 보니까 마찰이 적은 편이라서 제가 걷기가 쉽지 않아서 넘어졌었어요. 내가 그렇게 된 순간에 물리적으로만 넘어진 게 아니라 제 뭔가 마음에서 꺾이는 순간에 이게 저한테 절대 당연한 경험이 아니고 저 물론 뭐 늘 넘어지고 일어나는 게 생활화됐지만 사람이 선의로 괜찮아 뭐 이렇게 도와줄 게 있을까라고 얘기를 했을 때 그 얘기조차도 정말 버겁게 느껴지는, 아무리 우리가 이걸 적응하려고 해도 적응할 수 없는 그런 경험과 순간들이 있다는 걸 좀 말씀을 나눠보고 싶어서 얘기를 좀 해본?
되게 재밌는 게 저는 그 순간에 되게 친밀감을 느꼈거든요. 왜냐하면 나는 마음속으로 100번을 넘어지지만 그게 아무한테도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누구도 나를 도와줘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근데 아, 홍유님은 저게 보이니까 어떤 면에서는 편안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저 사람은 균형을 잡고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일상되게 지치는지, 그리고 넘어지는 순간에 나만 아는 균형을 잃어버리는 그 순간이 얼마나 불안한지를 이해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이런 혐오가 되게 오래된 사람이에요. 진짜 저는 제 삶의 반은 거의 자기 혐오로 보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저에 대해서 되게 많이 상상했던 이미지 중에 하나가 제가 마음에 안 들 때마다 저를 이렇게 성냥개비처럼 들어서 머리를 시멘트 바닥에 슥 그어버리는 상상을 진짜 많이 했어요. 그 정도로 내가 싫을 때가 진짜 많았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커오면서 저 같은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정신장애 있는 위인들 없잖아요. 그리고 정신장애가 있어도 어쨌든 그거를 잘 관리할 수 있는 사람만 내 주변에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경험하는 것들이 너무나 이상하게 느껴졌어요. 아, 나는 미친 사람인가 보다. 난 진짜 이상한 사람이야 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는데 돌이켜보면 그게 제 잘못이 아니잖아요. 그게 내 잘못이 아니야. 내가 이렇게 느끼고 이런 감정 기복이 들고 나를 잘 통제할 수 없는 게 내 잘못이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데 몇십 년이 걸렸어요. 그리고 그래도 괜찮아라고 이야기해주는데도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 그걸 생각하면 되게 슬픈 일이죠. 내가 미움받는 게 되게 슬픈 일이잖아요. 되게 힘든 일이고. 근데 나 자신한테 아주 오랫동안 미움받아온 경험이 되게 슬프다라는 생각을 요새는 많이 해요.
정말 너무 이렇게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지점이 있어서 말로 정리가
이거 머리 안 조이세요? 저 그래서 모자 벗었어요. 아, 이거 오늘 이게 모자 쓰고는 이게 오늘 제 머리가 예, 아, 이거 예.
예. 그래. 저는 지금 내 생각이 너무 뜨거워졌어 지금 이런 생각했는데 지금 모자가 한몫하고 있었군요. 예.